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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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가보자, 가보자. 누구세요?
산타 할아버지가 왔단다, 채연아. 많이 기다렸니? 이게 또 뒤로 도망가니? 산타 할아버지를 안아줘야지. 호호호호. 채연이가 많이 기다렸니? 채연아, 들어가 볼까? 채연이 뭐하고 있었니? 채연이 뭐하고 있었니? 산타 할아버지 봐줘야지, 왜? 안 반갑니? 그냥 갈까? 발로 해야지. 알지, 할아버지가. 그럼 갈게. 안 반가웠구나. 다음에 봐.
안 돼.
가지 말까?
가지 마.
어? 제 동생도 있었네. 동생 이름이 뭐니? 어이구, 어구구. 제 동생 이름이 뭐니? 동생 이름 모르니? 채연이 어린이? 할아버지한테 동생 이름이 알아요? 모르기 싫어요? 그냥 동생이니? 그냥 동생이야? 음, 그럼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누가 칠한 거야? 채연이가 진짜? 와, 엘오브이? 할아버지도 사랑해요. 그럼 이건 뭐야? 우와, 문채연이라서 달을 칠한 거네? 우와, 달도 노란색으로 이쁘게 잘 칠했네. 그러면 채연이가 착한 일한 게 뭔지 말해볼래요?
엄마랑 아빠 말 잘 들었니? 인사도 잘하고? 인사는 잘 못했구나. 앞으로 인사 잘할 거예요. 약속. 아싸, 도장도 찍었어요. 동생이랑 사이좋게 잘 지낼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선물을 두 개나 준비했어요. 채연이가 멋진 언니가 되게 되라고 선물을 두 개나 준비했지. 하나, 둘. 채연이 어떤 거 갖고 싶었어요? 응, 나 갖고 싶었던 선물 없었어? 이렇게 다시 가져갈까? 말해봐, 말해봐요, 얼른. 똘똘이? 우와, 그럼 한번 똘똘이랑 또 뭐 갖고 싶었지? 똘똘이만 갖고 싶었어? 그러면 이 포장지 한번 열어볼래요? 응, 종이 포장지 뜯어보세요, 채연이가. 언박싱을 해봐야죠. 또 박스 바로 그냥 가줄게요. 우와! 똘똘이네? 우와! 채연이가 갖고, 갖고 싶었던 똘똘이가 나타났네. 우와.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동생도 언박싱 한번 보여주세요. 아버지가 도와줄게요. 우와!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토끼, 말하는 토끼네? 재현아, 할아버지 인사 한번 보여줘. 아, 노래 한번 해줄래, 할아버지한테? 노래 한번 해보세요. 애국가 불러줄래? 불러줘봐, 얼른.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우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하라방 산 태양 하람대양으로 지지부전하센.
우와, 채니가 노래도 잘 부르네. 그러면 할아버지는 이만 갈게요. 채니 안녕. 다음에도 아빠랑 엄마 말 잘 듣고 동생도 잘 챙겨주는 멋진 채니가 되세요. 다음에 봐요. 저는 그럼 이만 갈게요. 아빠.
안녕히 가세요.
뿌잉뿌잉.
우리 집에
어.
강아지가 있는데 어, 그 강아지 이름 몽실인데 똘똘이까지 받았다?
어. 누구한테?
뭐, 산타 할아버지한테.
언제?
아빠 마트 갔다 왔을 때 이리 와봐, 진짜야. 어, 거짓말 아니야.
이거 어?
봐봐.
똘똘이 있네?
여기 안, 뭐 멍 있어.
거기 엉덩이 있어?
어, 여기 안에 멍 있어. 봐봐.
오! 진짜네? 자, 이제 인사해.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산타 할아버지 내년에도 선물 주세요. 사랑합니다. 바이바이. 잘 가세요.